예, 안녕하세요. 나눌맨이 다양한 먹거리와 건강 이야기를 가지고 여행을 컨셉으로 해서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조금 색다른 음, 먹거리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바로 매스틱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알고는 있을 수도 있는데 모르는 분들도 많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위 건강에 이제 좋은 거. 이제 연말에 이제 아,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laughs> 많이 달리지 못했지만은 아, 그래도 이제 연말 연말이고 연초고 집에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요즘에 이제 아, 집에서 이제 혼술하는 분들도 많은데 아, 술 마시기 전에 이거 조금 한번 먹으면은 속이 좀 편안할 수 있습니다. 아, 매스틱은 뭐냐? 아, 요 부분은 좀 귀합니다. 그래서 이제 홈쇼핑이나 이제 아니 그 뭐라고 할까? 아, 건강 관련 프로그램들이 있죠. 엄, 뭐, 천, 뭐 이런 부분에서 한번 나오면은 아, 대박 히트를 치는 아, 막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이제 요런 형태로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매스틱. 예. 매스틱이란 표현은 좀, 아, 못하게 돼 있는 거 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말들로 해서 나온 부분들이 이제 에, 식품으로 해서 많이 나오는데요. 뭐 이제 매스틱 피라든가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어, 향을 품은 뭐 매스틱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명칭을 이제 만들었는데, 그거 이제 의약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럽니다. 요 매스틱에 대한 연구는 사실적으로 굉장히 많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정말 위 건강에 좋고 이제 장까지도 이제 좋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음주 전후 뭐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요걸 드시면 굉장히 좋은데, 요게 왜 이렇게 좋은데 사람들이 입소문 굉장히 많이 났거든요. 이거 먹고 속이 편안해졌다 뭐 이런 분들도 많은데, 식품이다 보니까 이제 효능을 설명하는데 한계점이 있습니다. 이거 이제 식약처에서 위법사항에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죠. 그럼 왜 의약품으로 개발을 하지 않느냐? 아, 귀해서 그럽니다. 귀, 정말 귀해서. 어, 일반적으로 의약품은 쉽게 구할 수 있고 단종되지 않고 여-, 이게 꾸준히 이어가야 하고 이제 각 뭐 영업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어, 단가적인 부분을, 어, 낮춰야 이게 의약품으로 이제 판매가 되는데, 요건 이게 지구상에서 그리스 키오스 섬 딱 거기 하나에서 딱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마구 채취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게 한 사 미터 이상의 이제 고목, 그 이제 사 미터가 성장하려면은 약 한 백 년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이 미터 정도 자라는데 한 사오십 년, 그러니까 한 사 미터 이상이면 백 년 이상 된 이제 고목에서 이제 나오는데, 이것도 딱 일 년에 딱 한 번만 채취하는 겁니다. 아, 정말 힘들죠. 거기에서도 한 뭐, 한 백오십, 백오십 그램, 이백 그램, 뭐, 이 정도밖에는 채취를 하지 못한다고 하니까, 아, 정말 이제 귀한 것이죠. 그래서 의약품으로, 아, 개발이 안 되고, 일반 식품으로 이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이제 혼용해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는 건데요. 매스틱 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 매스틱 검이라고 있습니다. 매스틱 검은, 그러니까 매스틱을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매스틱 요, 요것이 이제 만들어지기까지는, 어, 이제 매스틱 나무가 있죠. 여기에 이제, 어, 구멍을 뚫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 이렇게 수액이 이렇게 흘러나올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어, 신의 눈물이라고 이제 그런 표현도 하는데, 요, 요것이 딱 나오면 이제 눈물같이 생긴 이제 알갱이가 이제 굳어서 이제 만들어지는데, 그걸 이제 그 지역 이제 인근에서는 이제 원물로 해가지고 이제 질겅질겅 이렇게 씹는 거, 검이 그냥 껌입니다. 그래서 매스틱 검은 이렇게 이제 씹어줘가지고, 어, 씹는다는 표현도 이게 좀 과격하죠. 근데 이제 질근질근질근 이렇게 껌처럼 이렇게 씹어주면은, 어, 치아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매스틱 검을 먹은 이 집단군에서는, 아, 치아 건강이 좋아졌다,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는데, 국내에는 매스틱 검이 이렇게 나오는 것은 좀 잘 못 봤습니다. 이제 자일리톨, 자일리톨 가루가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자일리톨 껌이 있지 않습니까? 그 자일리톨 성분도 원래 단맛을 내는 부분인데, 이제 입에다 이제, 어, 넣어서 하면은 이제 치아 건강이 좋다고 하는데, 그 부분도 좀 있고요. 일단은 정말 이렇게 귀합니다. 귀해서 이제 국내에 이제 시판되는 것들은 함량이 이제 다른 거하고 이제 이렇게 결합된 부분으로 이제 많이 나옵니다. 일반 식품에서는. 그래서 일반 식품에서는 어, 여러 가지를, 에, 결합된 제품으로, 그래서 이제 함량이 어느 정도인가, 하루 섭취 권장량, 에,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어, 어, 시중에 나오는 이 분말 제품들, 이제 건강 분말, 그러니까 슈퍼푸드 제품들은 거의 아침 저녁으로 한두 티스푼 정도 이제 드시면 되는데요. 어, 이, 이 하이메스틱, 이 매스틱 부분은 아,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게 그냥 어떤 의약품이 아니니까 뭐 부작용들은 거의 없습니다. 일반 식품에서는 거의 부작용이 없어요. 근데 이게 많이 먹는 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아, 연말에 술 좀 이게 좀 달려야겠, 달려야겠다 생각하는 분들, 아, 이거 사놓고서, 아, 나 이거 먹었으니까 돼 하고서 아마 이게 막 드시는 분들 있죠. 그, 어, 과하게 먹으면 탈이 납니다. 장 건강에 좋은 식품을 너무 많이 먹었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루 일상생활을 못 합니다. 계속 화장실 가야죠. 화장실 계속 가야 합니다. 근데 이게 매스틱, 매스틱은 위건강에 좋은 식품인데, 어, 원래 이제 이거 이제 비상업적인 부분이니까 그런데 원래 식품은, 어, 효과 효능을 얘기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근데 아직 뭐 매스틱으로는 의약품이 아직 뭐 이렇게 조금 활발한 연구가 좀 진행돼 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만들어져야 하는데, 아, 뭐 병에 걸리면 일단 약을 먹어야 합니다. 아, 요즘 뭐 좋은 약들 많죠. 근데 이제, 어, 그냥 건강을 위해서 이제 그냥 챙, 어, 술 좀 많이 마셔야겠다 하고서 약국 가서, 어, 위에 좋은 약 주세요 이러는 분은 없잖아요. 이제 위에 탈이 나거나 이제 건강검진에서 약 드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먹는 부분들처럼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이해도가 좀 빠릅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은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고요. 또 이게 습관적으로 막 이게, 이게 모든 건강식품들은 이 그냥 일반 식품들 계속 먹으면 좋죠. 꾸준히 먹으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만큼은 꾸준히, 꾸준히 드시면 안 좋습니다. 꾸준, 슈퍼푸드 중에서 꾸준히 드시면 안 좋은 것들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보스웰리아하고 매스틱. 예. 그 부분은, 어, 너무 꾸준히, 꾸준히 너무 많이 드시면은 매스틱은, 어, 습관적으로 이게 이제, 아, 이 부분을 풀어주는 거에 익숙해져 가지고 이제 만성 소화불량이나 뭐 이제 이런 부분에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은 팔 주. 그래서 보편적으로 이제 육십오 세가 넘으면은, 아, 팔 주에서 조금 더 쭈-, 적은 이제 육 주 정도, 육 주 정도 좀, 예, 드셨다가 이제 조금 이제 텀을 두고 그 다음에, 아, 또 한번, 아, 먹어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아, 한두 달 뛴 다음에 이제 또 한번 먹어주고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예, 그런 부분을, 아, 거의 막 식품 부작용이 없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부작용은 정말 고려를 해야 합니다. 어, 부작, 아, 아, 돈 주고 사, 사 먹었는데 부작용이 생겨가지고 오히려 안 먹었니만 못하면은 안 되겠죠.
근데 한 육 주, 사 주, 아, 그 정도 이렇게, 한, 그러니까 한, 한 달분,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한 달분 정도 이렇게 드신 다음에, 아, 거리를 좀 두고, 이렇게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이제 드실 때는, 음, 그냥 물에, 물에 이제 섭취해도 좋고요. 너무 끓는 물에 이렇게 하면은, 어, 좀 효능들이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어, 음주 전에, 전에 좀 먹어주고, 이제 고기 같은 거 이제, 어, 기름기 많은 음식을 먹을 때는 그때는 이제 한번 같이 이렇게 먹어주면은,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색다른, 어, 제품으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한번, 아, 뭐니 뭐니 해도, 어, 술 좀 절제하고, 어, 그런 다음에, 어, 규칙적인 식사가, 어, 더 정답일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